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준비한 이 새 강의는 포스트 백신입니다. 이십 년 한 해에 정말 코로나십구 충격으로 정신이 없었죠. 혼돈의 도가니였습니다. 그 모든 변화들이 코로나십구 충격으로 설명을 했었던 거죠. 포스트 코로나였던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코로나십구의 충격이 완화되는, 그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는 그 계기가, 또 코로나십구의 종식을 앞당기는 그 계기가 바로 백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백신이 보급되기 시작하는 이 시점, 포스트 백신. 이 백신은 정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실제 백신 전쟁 각국들이 어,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누가 먼저 백신을 확보할 것인가 라고 엄청나게 경쟁하고 있고, 어떤 선진국들은 백신을 쇼핑하듯이 막 비교까지 하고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불균형한 회복이 일어납니다. 선진국들은 뚜렷한 회복을 좀 진전시키지만 백신 보급에서 열외된 수많은 백오십여 개의 국가들은 아직 백신을 구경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국가들은 이 회복이 거의 어렵다고 볼 수 있죠. 그뿐 아니라 선진국들은 이미 회복됐으니까 금리 인상할 거 아니야? 이런 의문들이 있는데, 이 불균형 회복 속에서 통화정책의 스탠스가 어떻게 바꿔, 바뀌어질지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실제 내수 경제가 회복될지, 대면 서비스업이나 이런, 어, 여러 내수 서비스들이 크게 회복될지, 또 상업용 부동산 시장도 대면 서비스업이 크게 위축되면서 충격을 받았는데 이제 다른 계기를 만들 것인지, 이런 투자 관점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여행업, 어, 항공운송업, 또 면세점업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이런 정말 구체적인 변화들은 우리의 투자나 우리의 삶 자체를 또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뭐 진로라든가 의사결정 여러 가지 면에 걸쳐서 영향을 미칩니다. 또 기업들은 당연히 경영 여건, 경제 환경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이런 바뀐 환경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고민하는 그런 과정에서 백신 이후의 경제 시나리오를 그려보는 포스트 백신 강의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본 강의를 통해서 다양한 여러분들의 경제 주체로서의 의사결정에 참조를 하고 변화를 읽어나가는데 충분한 고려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